네, 교원 수급 정책의 변화는 학교 현장에 여러 가지 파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에 대해서 취재기자와 함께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현아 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시죠. 자, 우선은 일단 이 교사 숫자가 줄어드는 걸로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학교 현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일단 분명히 해두어야 할게요. 오늘 나온 숫자는 새로 뽑는 교사의 숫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 더해서 일단은 신규 임용을 하는 거니까요. 당장 전체 정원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네.
따라서 학교 현장에 미칠 영향이 그리 크지는 않아요. 다만 당장 내년부터 변화를 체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바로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교대와 사범대 출신 졸업자들입니다.
그렇겠죠.
그렇죠.
예, 해마다 200-300명 정도 이제 선발 규모가 줄어들게 되니까 임용 문턱이 당장 좀 높아지는 것은 맞습니다.
네.
여기에 연계해서 교대와 사범대 정원도 2023학년도부터는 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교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수험생들에게 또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지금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부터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또 여지는 있습니다.
예.
이 2023년 이후 교원 신규 임용 규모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또 조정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차기 정권으로 공을 넘긴 셈이지요.
네.
장기적으로 교사 정원이 좀 줄어들기는 하겠지만 좀 세부적인 내용에서는 조정의 여지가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보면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교사 1인당 학생을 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수의 기준이 조만간 이제 OECD의 기준과 좀 맞아지는 그런 수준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후에 이제 교원 수급 정책은 어떻게 바뀌는 건지 좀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예, 사실 지금도요, 교사 1인당 학생 수가 중고등학교는 선진국 수준에 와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가 조금 넘치기는 했는데 2024년이면 오히려 OECD 수준을 앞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안타깝게도 어떤 정책적인 지원 때문이 아니라 학생 수가 예상보다 빨리 줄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예.
하지만 학부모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이 교육의 질이 대단히 나아졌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또 당장 해결해야 될 과제가 너무나 많죠. 일단 이 기초학력 미달 학생이 줄어들지 않고 있고요. 이 수준별 교육이라든지 고교학점제 이런 것들이 다 사람이 더 필요한 일입니다.
예.
또 수도권 중심으로 여전히 학급당 학생 수 30명을 넘는 과밀학급이 많습니다. 교육부는 이 점을 강조하면서 교원 수급에 좀 어느 정도 완급을 조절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근데 코로나19 상황에서 언뜻 보면은 학교에서 그 교원의 역할이 굉장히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교사들이 업무량은 늘어가는데 이제 일손은 점점 부족해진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기술이 절대로 대체할 수 없는 교사의 역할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학령 인구가 감소한다고 교사의 수도 점점 줄어들게 된다. 이게 수치상의 논리로만 딱 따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사실 그렇습니다. 이 당장 코로나19가 가을에 또 유행할 것이라는 관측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또 다른 감염병이 출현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때마다 학교에 못 나오고 교육을 중단해야 하느냐?
그보다는 학급당 학생 수를 좀 줄여서라도 방역을 하면서 교육을 이어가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교육부의 첫 번째 고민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번에 더 주목받게 된 교사의 역할들이 있어요. 정서적인 돌봄이라든지 상담, 특히 좀 가정에서 이렇게 돌봐주기 어려운 아이들에 대한 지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교원 수급 계획을 세울 때 활용해왔던 지표들, 예를 들면 교사 1인당 학생 수 같은 이런 획일적인 지표들을 좀 넘어서서요. 포스트 코로나나 고교 학점제 같은 좀 어떤 새로운 조건들을 반영해서 전체적인 설계 규모는 다시 짠다는 계획입니다. 좀 기술이 교육의 상당 부분을 대체하기는 했지만 오히려 기술이 절대 하지 못하는 역할들, 어쩌면 좀 학교가 반드시 해야 하는 역할들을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획일적인 구조조정보다 조금 더 발전적인 정책이 필요하다는 의견 때문입니다.
네. 점점 더 세분화되고 전문적인 교육 분야가 되고 있는데 더 효율적인 방법은 없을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